2023년 모의고사 6월 모의고사 22번 설명하겠습니다. Perhaps the advent of artificial intelligence in the workplace may bode well for emotional intelligence. 아마도 뭐의 출현은 artificial intelligence는 AI <clears throat> 인공지능이죠. 인공지능의 출현인데 어디서 인공지능의 출현이냐면 일터에서 인공지능의 출현이까지가 이 문장의 주어죠. May bode well for 뭐의 좋은 징조냐 하면 emotional intelligence 감성지능의 좋은 징조이다. 이 말은 workplace에서 일터에서 AI가 중요시 됨에 따라서 감성지능도 같이 중요시 되게 되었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As AI gains momentum and replaces people in jobs at every level, predictions are there will be a premium placed on people who have high ability in EI. 자, 좀 기니까 끊어서 갑시다. As는 뭐뭐 함에 따라라는 뜻이죠. AI가 동력, 추진력이라는 뜻입니다. Momentum, 동력과 동력을 얻고 추진력을 얻고 그러니까 힘을 받고 이런 얘기죠. 그리고 gains 동사 1번이고요. Replaces 동사 2번이고 요거를 and로 연결해 놓은 상태죠. AI가 추진력을 받아서 중요해지고 그리고 replaces people 사람들을 대체하다. 대체하면서 이 말이죠. 그죠? 사람들을 어디에서 대체하냐면 일에 있어서 대체를 하는데 일에 있어서 at every level 여러 단계에서 그러니까 뭐 단순 노동에서부터 여러 가지까지 이런 얘기죠. 여기서 at any level은 그런 모든 여러 분야에서 일하는 데 있어서 사람을 대체하게 되면서 predictions are 예측은, 예측은이라는 말은 예측해 보면 예측하건대 그런 뜻이 되겠죠. There will be a premium placed on people who have high ability in EI. Who부터 EI까지가 앞에 나오는 people 꾸며주고요. There will be, there be는 뭐뭐가 있다라는 뜻인데 앞에 will 붙어서 있을 것이다, 있게 될 것이다 라는 뜻이 되겠죠. 뭐가 있게 될 것이냐면 프리미엄이 자, placed on people 사람들에게 주어질 것이다. place on 어디 어디에 주어지다, 자리 잡다 뭐 이런 뜻이고요. 근데 어떤 사람들에게 프리미엄이 주어질 것이냐면 who have high ability in EI 감성지능에 있어서 높은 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 프리미엄이 주어질 것이다 라는 말은 그 사람들이 유리해질 것이다 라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AI가 동력을 얻고 사람들을 직업에 있어서 여러 단계에서 대체함으로써 함에 따라 예측되는 것은 감성지능의 능력을 높은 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유리하게 될 것이다. 프리미엄을 가지게 될 것이다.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The emotional messages people send and respond to while interacting are, at this point, far beyond the ability of AI programs to mimic. 자, Emotional messages. 감정적인 메시지인데 어떤 감정적인 메시지냐 하면 사람들이 보내고 응답하는, 보내고 대답하는, 응답하는, 반응하는, 사람들이 보내고 반응하는 감정적인 메시지가 뭐 하면서 while interacting. 요거까지 괄호를 쳐야 되겠네요. 상호작용하는 동안에, 상호작용하는 동안에 사람들이 주고받는 메시지가, 주고받는이 되겠죠. 보내고 대답하고니까 주고받는 메시지가 까지가 이 문장의 주어가 되겠고요. 여기 동사죠. 그리고 at this point는 부사로 그냥 빼줘도 됩니다. 이러한 점에서 그 사람들이 보내고 주고받는, 상호작용하는 동안 보내고 주고받는 메시지가 far beyond the ability of AI programs to mimic. AI 자, 요거는 of to는 AI 프로그램 이 mimic하기에 라는 뜻입니다. 이 여기서 주어와 동사의 느낌으로 가요. 형태상으로 문법상으로는 주어와 동사는 아니지만 of를 사용함으로써 이 to 동사 원형을 하는 행동을 주체가, 주어가 누구냐를 표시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mimic은 흉내내다라는 뜻이고요. 이 <clears throat> 흉내내기에 AI 프로그램이 흉내내는 그 능력 보다 far beyond, 넘어서 있는다. 자, 그러면 AI가 흉내낼 수 있는 능력을 넘어선다라는 얘기니까 AI가 흉내낼 수 없다라는 말이 되겠죠. 그래서 이 문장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이러한 점에서 사람들이 상호작용하는 동안 보내고 대답하는, 그러니까 주고받는 감정적 메시지는 AI가 흉내내기는 어렵다라는 뜻으로 해석하면 되겠죠. 그래서 as we get further into the age of the smart machine, it is likely that sensing and managing emotions will remain one type of intelligence that puzzles AI. 자, 뭐 함에 따라, 뭐 할수록 그런 뜻이죠. 뭐뭐 할수록, 할수록, 뭐 할수록 우리가 get further into, further는 더 깊이, 더 멀리, 더 깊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이 말입니다. 그래서 뭐에 더 깊이 가냐 하면 age of smart machine, 스마트 기기의 시대로 도래하면 도래할수록, 스마트 기기의 시대로 우리가 더 깊이 가면 갈수록 까지가 부사절. It is likely that 뭐뭐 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뜻이고요. 뭐 할 가능성이 높냐 하면 sensing and managing emotions가 한 덩어리예요.
감정을 sensing 감지하고 managing 관리하는 것이까지가 주어, 여기 that절의 주어죠. 이것이 will remain 남을 것이다, 남게 될 것이다. 뭘로 남냐 하면 one type of intelligence 한 종류의 일종의 intelligence 지성으로 남게 될 것이다. 근데 그 지성이 어떤 지성이냐면 that puzzles AI, AI를 자, 헷갈리게 하는 that 이하가 앞에 나오는 지성을 꾸며주고 있습니다. 요건 헷갈리게 하다, puzzle. AI를 헷갈리게 하는 지성으로, 일종의 지성으로, 하나의 지성으로 남게 될 것이다. 이렇게 되겠죠. 스마트 기기의 시대가 더 깊이 옴에 따라 감정을 감지하고 관리하는 것이 AI를 헷갈리게 하는 그런 지성의 한 종류로 남게 될 가능성이 있다. 가능성이 높다. This means people and jobs involving EI are safe from being taken over by machines. 이것은 의미하는데요. 뭘 의미하냐면 여기 that 생략돼 있습니다. That 이하를 의미하는데 목적어 자리죠, 여기. 그래서 목적어 자리 that절은 지금 어떻게 이어지냐 하면 사람들과 직업인데 어떤 사람들과 어떤 직업이냐면 involving EI가 앞에 나오는 사람들과 직업을 꾸며주고 있습니다. EI를 감정지능을 동반하는 사람들과 직업들이 safe 안전하다라는 얘기인데요. 뭐로부터 안전해지냐 하면 기계에 의해 교체되는 것으로부터 안전하다는 말은 EI를 감정지능을 감성지능을 동반하는 그런 사람들이, 감성지능을 갖추고 있는 그런 사람이나 직업들, 감성지능이 필요한 그런 사람이나 직업들은 기계에 의해 대체될 가능성이 낮다라는 뜻이다라는 거가 되겠죠. In a survey, almost 3 out of 4 executives see EI as a must-have skill for the workplace in the future as the automatizing of routine tasks bumps up against the impossibility of creating effective AI for creatives that require emotional skill. 너무 길죠? 한 연구에서 이런 거 끊어서 가면 됩니다. 한 연구에서, 어떤 연구에서 almost 3 out of 4 executives까지가 주어예요. 그죠? 4명의 executives는 임원인데요. 임원들 중 out of는 뭐뭐들 중 하나, 뭐뭐 중 이란 뜻입니다. 뭐뭐 중에서 4명의 임원들 중 3명이, 거의 3명이 봅니다. 무엇을? EI, 감성지능을 뭐로 보느냐 하면 필수 기술로 본다라는 거죠. 뭐 하는데 필수 기능이냐면, 뭐를 위한 필수 기능이냐면 workplace, 일터에서. 언제? In the future, 미래에. As the automatizing of routine tasks가 뭐 함에 따라서, 여기도 요거 뭐 함에 따라 자, 여기까지 끊고 뭐 함에 따라서 그게 되게 그거를 must have skill로 봤냐 하면 automatizing of routine skills, 일상적 업무의 자동화가 bumps up against 뭐에 맞서냐 하면 the impossibility of creating effective AI. 자, 뭐에 맞서냐면 효과적인 AI를 만드는 것의 불가능성. 효과적인 AI를 만들어내는 것의 불가능성이라는 말은 효과적인 AI를 만들어낼 수 없다라는 거죠. 뭐 할 때는 효과적인 AI를 만들어낼 수 없냐면 for activities, 활동에는. 어떤 활동? that require emotional skill 하는 활동. that 이하가 앞에 나오는 activities를 꾸며주죠. 감정적인 기술을 필요로 하는 그런 활동에는 효과적인 AI를 만들어내는 것의 불가능성, 그러니까 효과적인 AI를 만들어낼 수 없다는 것. 그것에 부딪힘에 따라 자동화된 일상적 업무가 자동화됨에 따라 그렇게 부딪히게 되면서 그렇게 하면서 그러니까 감정적인 스킬을 필요로 하는 그런 활동들에게는 그런 활동들은 AI가 대체할 수 없다라는 얘기죠. 효과적인 AI가 만들어낼 수 없다라는 AI를 만들어낼 수 없다라는 얘기니까 일상적인 업무를 자동화할 때 그럴 때는 가능하겠지만, 그죠? 그런 불가능성에 부딪힘에 따라니까 일상적으로 일상적인 업무를 자동화하는 거는 하겠지만 그거 말고 emotional skill, 감정적인 기술을 필요로 하는 그런 활동에는 효과적인 AI를 만들어낼 수가 없다라는 것. 그러니까 AI가 그것을 대체할 수 없다는 것 때문에 그런 것이 있음에 따라 자, 미래에는 일터에서 필수 스킬이 될 것이다. EI가. EI를 필수 스킬로 뽑았다라는 얘기죠. 4명의 임원 중에 3명이, 거의 3명이 그런 뜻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글의 주제는 일자리 AI가 들어오면 들어올수록 중요시 되는 부분이 감성지능이다. 감성지능은 AI가 대체할 수 없다. 그런 내용의 글이 되겠습니다.